안녕하세요. DZS Autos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최신 전기 SUV, 바로 2026 현대 아이오닉 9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미래형 디자인, 최첨단 기술, 그리고 가족을 위한 실용성까지 모두 담은 이 모델이 과연 새로운 전기 SUV의 기준이 될 수 있을까요? 함께 알아보시죠. Exterior. 2026 아이오닉 9는 현대의 미래지향적 디자인 철학을 바탕으로 더욱 대담하고 세련된 외관을 선보입니다. 전면에는 signature parametric pixel LED 헤드램프와 심플하고 매끈한 그릴이 장착되어 전기차임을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부드러운 곡선과 정교한 직선이 조화를 이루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21인치 휠과 floating roof 디자인이 SUV의 존재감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블랙 컬러에서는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 강조됩니다. 인테리어, 실내에 들어서면 마치 프리미엄 라운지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7.3인치 dual panoramic 디스플레이와 floating center console, 미니멀한 대시보드 디자인이 탑재되어 미래적인 감성을 전달합니다. 6인승 또는 7인승 옵션이 있으며 2열 reclining 마사지 시트는 zero gravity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블랙 가죽 시트와 은은한 ambient light, panoramic glass roof까지 더해져 실내는 한층 더 고급스럽고 쾌적합니다. UVC 살균 기능 등 가족을 위한 세심한 배려도 느낄 수 있습니다. 퍼포먼스 아이오닉 9은 eGMP 플랫폼 기반으로 개발되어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기본 후륜 구동 모델은 214마력, dual 모터 사륜 구동 모델은 최대 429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대용량 110.3kW 배터리를 탑재해 1회 충전 시 최대 약 540km 3335마일의 주행이 가능하며 800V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약 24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일상 출퇴근은 물론 장거리 주말 여행도 문제없습니다. Safety Features, 현대의 스마트 센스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HDA2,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view 모니터, smart cruise control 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까지 있어 주차도 훨씬 간편해졌습니다. 고강성 차체와 첨단 센서 조합으로 360도 안전을 확보하며 탑승자 전원에게 최고의 보호를 제공합니다. 2026 아이오닉 9의 미국 기준 시작가는 약 60,555달러, 최상위 AWD Calligraphy trim은 78,000달러에 달합니다. 미국 내 생산을 통해 최대 7,500달러의 연방 세금 공제를 받을 수 있으며 조지아주에 위치한 현대 메타플랜트에서 생산되어 미국 소비자에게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공급됩니다.
지금까지 2026 현대 아이오닉 9의 모든 것을 살펴봤습니다. 미래적인 디자인, 넓은 실내, 긴 주행거리, 그리고 첨단 안전 기능까지 갖춘 이 모델은 전기 SUV 시장의 새로운 강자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곳은 DZS Auto 다음 영상에